인조는 강화도 피난 갔고 결국 못 막아내서 바로 형제 관계를 수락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는 명나라를 버리고 조선 너희들은 청나라를 임금으로 섬기라. 우리는 기존에 누구를 섬겨왔죠? 명나라 섬겨왔는데 갑자기 청나라가 이제는 청을 임금으로 섬겨라. 이럴 때 우리 조선이 제일 곤란한데요. 요때 있었던 역사 결과가 병자호란 터지는데 정확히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 전 세계 전쟁이 막 일어나는 이유가 뭐죠? 우크라이나 전쟁 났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났고 또 오늘이죠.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전쟁 할까 말까 하잖아요. 왜 이리 된지 아세요? 원인이 바로 미국의 약화입니다. 전에는 미국이 세계 경찰 역할을 하면서 싸우지 마라 이렇게 해서 컨트롤이 가능했어요. 미국이 시킨 대로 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미국이 상대적으로 약화되면서 중국이 급부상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에는 직접 영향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미국한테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데 경제적으로는 중국하고 우리가 많이 교역을 하지 않습니까? 이 속에서 미국 중심의 세계가 G2 국가 해서 갑자기 중국이 지금 미국을 따라오려 하니까 미국이 예전 30년 전에 일본이 따라오려고 하지 일본을 쳤던 것처럼 미국은 절대 자기를 못 따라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중국을 치려고 하고 있죠. 지금. 경제 제재를 많이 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속에서 과연 우리 대한민국 운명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 진짜 걱정입니다. 또 여러분 미국이 컨트롤이 통제이 약화되면 또 누가 설치죠? 북한 김정은이 설치게 됩니다. 지금 전 세계 우리나라와 관련이 없는 게 아니라 직격탄을 맞출 수도 있죠. 왜냐하면 김정은이 판단하기를 미국이 딴 데 신경 쓰고 있네? 우크라이나 지원하고 이스라엘 신경 쓰고 이러면은 한반도에 대한 컨트롤이 약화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큰 안보 위기 속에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폭탄 떨어져 보면 아 이미 늦은 겁니다. 언제나 예방을 해야 되는데 이때 제가 안타까워하는 게 뭐냐 하면은 지난주에 총선이 끝났지 않습니까? 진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어느 순간 이후로 우리나라가 지금 갈등 대립이 너무 격화되어 있습니다. 계층 간의 갈등, 진보 보수 간의 갈등, 그리고 노사 간의 갈등, 세대 간 갈등, 남녀 갈등, 갈등 만든 새끼, 최악의 정치입니다. 정치 개새끼입니다. 정치꾼이 아니고 대통령도 아니야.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정치는 안 한다 그랬죠. 능력도 안 되고요. 저는 강한 대한민국, 통합되는 국민을 만들기를 원합니다. 그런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거든요. 공무원과 국민이 서로 적대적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다는 생각 갖도록 하고, 근데 지금 갈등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왜냐하면 지금은 여야가 싸우면 안 돼.
쉽게 말하면은 너그 옆집, 너그 집 입구에 지금 있잖아. 아파트 입구에 강도들이 와서 너그 집을 습격할, 지금 쳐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엄마 아빠가 서로 싸우고 있고 자식하고 부모가 또 싸우고 있고 형제끼리 또 싸우고 있는 마당이라 생각해봐. 바깥에 있는 강도 들어왔을 때 그놈들은 좀 찬스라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짜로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남의 나라 그 강 건너 불구경할 수 없을 만큼 우리나라 아마 직격탄 맞게 될 건데요. 역사에서 교훈을 찾는 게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 한반도 주변의 강대국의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언제나 전쟁이 나타나는 게 호란이었고요. 또 똑같은 우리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뭐죠? 아시아에서 수천 년 강대국이었던 중국 대신에 갑자기 일본이 급부상하죠. 그 속에 우리는 뭐죠? 청일전쟁의 터전이 되고 러일전쟁의 터전이 돼가지고 결국은 뭐야 되죠? 우리나라 일본의 식민지를 나가잖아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한반도에는 언제나 이렇게 국제관계에서 힘의 균형이 깨지고 질서가 바뀌면서 항상 전쟁이 나타났다는 것을 이걸 꼭 인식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비유 들었듯이 여러분 지금 현관문 앞에는 강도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지금 이 집을 쳐들어오려고 하는데 집 안에서 엄마 아빠 싸우고 그리고 부모와 자식이 싸우고 자식끼리 또 싸우고 이런다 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뻔한 운명 아닙니까? 이게 제가 장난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 지금 경제도 엄청나게 위기 아닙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오늘 환율 얼마나 올라갔죠? 1,400원까지 갔어요. 뿐만 아니죠. 경기 좋은 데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예? 기껏해가 잘 되는 게 K방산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역, 지금 뭐죠? 세계 지금 뭐 무기, 전쟁 나고 지금 무기 팔아먹고 있고, 그런 거 제외하면은 굉장히 큰 위기인데 이 속에서 지금 여당, 야당 하는 거 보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미국에 또 보시죠. 공화당, 민주당 있지만은 서로 겉으로 싸우지만 또 합의해 가잖아요. 언제나. 그 우리나라 지금 여당, 야당 어떻게 되냐면은 상대방을 못 죽여서 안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이럴 때일수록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제발 모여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논의해야 됩니다. 전에는 내가 총선 앞두고는 그래 총선 끝나고 나면 좀 탄압되겠지 않겠는가라고 기대했는데 웬걸? 더 지금 분열이 되고 막 그럴 겁니다 아마. 그리고 여소야대 현상 언제나 나라 혼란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노태우 때는 강제적으로 정계 개편했지 않습니까? 그대 여당 만들어버렸잖아요. 야당이 너무 많으니까 국정 운영이 안 돼. 그래서 DJ 그 YS하고 JP를 여당으로 데려와 버렸잖아요. 국회의원까지요. 그러니까 안정을 꿈꿨는데 지금은 그것도 힘들 것이고 아마 대략 난감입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도 여소야대 현상 될 때 경종입니다. 이따 배웁니다. 숙종 다음에 아들 경종, 장희빈 아들 왕 되고 난 뒤 여소야대 됐잖아요. 개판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역사는 되풀이되고 반복됩니다. 우리 역사를 왜 배우죠? 근본적으로. 왜 배웁니까? 공무원 시험에 한국사 왜 들어가 있죠? 역사를 통해서 과거의 사실을 아는 것도 필요하지만 교훈을 얻으라는 겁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나라 역사 공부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나라 중심의 국가에서 후금, 청이 등장하면서 바로 우리는 호란을 맞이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이 중국 중심의 세계에서 일본이 제국주의 편입돼서 메이지 유신이 급성장하면서 결국 우리 또 한반도가 또 전쟁터가 됐잖아요. 결국 식민지 전락했고요. 이것에 대해서 역사 교훈으로 제발 좀 삼았으면 하는 게 선생님 개인적인 바람이고, 이것을 제가 정치를 하는 건 뭐 아니지 않습니까? 정책 결정하는 사람이 결국 국회의원이 입법 활동하는 게 그 정책을 만드는 건 국회의원이거든요. 집행하는 건 정부가 될 것이고, 너무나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 영상을 혹시나 여당, 야당 국회의원들 보시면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되겠냐? 되겠어? 걱정이 태산입니다. 이게 제 개인적 의견이 아니라 대다수 안목 있는 국민들 대다수가 지금 공감하고 있는 이야기고 걱정입니다. 마땅한 대안이 안 나옵니다. 정치인들이 전한길처럼 우리 국민들을 걱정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거꾸로 정치하는 사람 걱정하는 이 아이러니한 대한민국 현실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앞에 제가 영상 올린 거 조회수 엄청 100몇만 건 되던데 제가 뭐라 했는지 아세요? 국회의원 정치하는 사람들 제발 범죄 혐의가 있거나 전과자 나오지 말라고 했던 것도 그 때문입니다. 예? 전과자 중에서도 물론 민주화 운동하고 노동운동 했는 사람들은 다들 거기가 납득이 되지만은 죄질이 안 좋은 거 졸라 많단 말이야. 그런 사람이 정치인 지도자 되고 어떡하라고. 내가 강사잖아. 내 영상 보는 애들 중에 유튜브 보면 초등학생들 그래 많이 듣고 있대. 어? 그 초등애들한테 뭘 가르쳐야 되냐? 누구는 나중에 부모 되고 뭘 가르칠래? 야, 나쁜 애도 돼. 못된 애도 돼. 거짓말하고 사기쳐도 돼. 얼마든지 지도자 될 수 있어. 라고 하게 되면 이 나라 도덕성 어디 가냐? 어? 그게 과연 바람직하냐?